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에 대한 말씀을 비유로 이야기하시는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똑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삼 절과 오 절과 칠 절과 팔 절에 나타나는 원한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본문의 문제는 원한 때문에 되어진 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한이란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 불행과 고민과 문제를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절망의 상태의 마음을 말하죠. 이 억울한 원한을 아예 체념해서 잊어버릴 수 있다고 한다면 괜찮지만, 그런데 해결하려고 해도 해결할 수 없고 잊어버리려고 해도 잊혀지지 아니하는 계속 내 마음속에 억울함과 안타까움과 분함으로 가득한 갈등의 심정, 그것이 바로 원한이에요. 우리 민족의 문화는 하나의 문화라고 많은 학자들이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민족은 한을 많이 만드는 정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사회적, 국가적 풍토에 살아왔기 때문에 한이 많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시나 소설이나 뭐 음악이나 뭐 예술이나 문학이나 이러한 것들을 보면 한을 바탕으로 한 그러한 것들이 많이 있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발전해 왔습니다. 자, 예를 들면 마음이 변해서 떠나가는 사람에게 원망과 증오가 가득하죠. 그래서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라고 저주하면서도 다시 그 이름을 애타게 목타게 부르는 심정이 바로 한이에요. 유명한 김소월 시인의 초혼이라는 시가 있죠. 자, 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요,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요. 그러면 안 부르면 되잖아요. 안 부르면 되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외칩니까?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이게 바로 한이라는 거예요. 체념할 수도 없고 또 원수 갚을 길도 없는, 그래서 우리 민족의 문화는 한풀이 문화가 발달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독교인들의 크리스천의 한풀이는 무엇일까요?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정의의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라. 그것이 성도의, 기독교인의, 크리스천의 한풀이에요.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오늘 팔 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원한을 풀어주신다. 그런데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죠. 여기서 인자의 날은 예기치 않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역사의 종말을 이야기하죠. 자, 그 날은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날이다. 그리고 역으로 이야기하면 믿음을 가진 성도의 한이 풀어지는 날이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조롱받고 어리석은 삶이라고 그들이 우리를 비웃었지만, 그러나 마지막 때에 그 원한이 풀어지는 날이다. 그런데 그때 믿음을 보겠느냐, 즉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이야기합니다. 아, 그 말씀을 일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즉 항상 기도하라. 낙망하지 마라. 쉽게 삶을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과 그리고 자기의 억울한 일을 끊임없이 되뇌이는 과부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묵상하는 과정 속에 우리의 마음에 응어리졌던 또 억울함과 안타까운 그런 모든 문제들이 다시 한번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본문은 불의한 재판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라고 이야기해요. 자, 오늘 성경은 재판장을 그냥 한 재판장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재판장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불의한 재판. 왜일까요? 두 가지 특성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첫째는 이 절 상반절에 보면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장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않는 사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니 그 사람이 뭐 양심적이겠어요? 그래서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두 번째 특성은 오늘 이 절 중반절에 보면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다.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사람을 무시한다라는 말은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요. 사람 대우를 하지 않습니다. 권력에 심취해서 또 물질에 심취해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깔보고 비웃는, 하대하는 그런 성격과 인격을 가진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을 한 재판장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은 아주 잘못된 사람입니다. 정당한 원인을 가지고 하소연하는 억울한 과부의 이 탄원을 끝끝내 외면하는 모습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회적으로 지위도 없고요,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그러한 약자인 과부, 그가 억울하게 빼앗긴 재산은 다른 재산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별거 아닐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 여인에게는 자신의 생사를 결정하는 절박한 문제예요. 그래서 원한이 있는 이 과부는 끊임없이 재판장을 찾아와서 자기에게 억울한 이 일을 좀 풀어달라고 하소연하고 있어요. 여러분, 과부의 이 원한이 합법적이지 않거나 정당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불의한 재판관은 벌써 과부에게 형벌을 내렸을 거예요. 그런데 재판을 차일피일 미루는 것은 이 과부의 그 원한과 하소연이 정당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요. 왜일까요? 겉으로는 율법을 통해 공정한 재판을 빙자하면서도 어쩌면 속으로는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속에는 이 사람을 통해 뭔가 이익이 돌아올 수 있는 것이 없을까? 자기에게 돌아올 어떠한 불의한 재물, 이러한 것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해서 재판의 결정을 미루고 있어요. 예전에 한때 이 강도가 그 살인하고 나서 잡히, 잡혀서 이러한 이야기를 했죠. 유전, 무전유죄, 유전무죄. 돈이 없으면 없는 죄도 있게 되고요. 돈이 있으면 죄가 없이 판결받는다. 물론 사람을 죽인 강도가 했던 말을 우리가 좋게 받아들일 수 없지만 모순된 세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아픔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불의한 재판장은 그가 원하는 만큼의 이익이 없자 계속해서 정당한 과부의 호소를 외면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한 여인을 보게 되죠. 삼 절에 보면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다라고 이야기해요. 힘이 없는 혼자 된 여인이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그 억울한 일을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을 때 마지막으로 이 여인이 생각한 것이 바로 법에 호소하는 것이었습니다. 법이 왜 있습니까? 법은 잘못한 사람에게 형벌을 내리고 그리고 바른 사람을 보호하기에 있는 규례예요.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 법으로 해결해주고 보호해주기 있는 것이 바로 법입니다. 그런데 타락한 사회, 후진 사회는 오히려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보호해줘요. 정작 보호받아야 될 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은 외면합니다. 아주 혹독하게 대합니다. 이러한 사회가 바로 후진 사회예요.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억울한 일을 당했기에 그가 여러 방면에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지만 이제 해결할 수 없자 마지막 법에 호소합니다. 그러나 불의한 재판장은 눈 하나 까딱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재판장이 견디지 못할 정도로 성가시게 합니다. 결국 과부의 간청을 듣지 않을 수 없죠. 자, 재판장의 이 모습은 바로 평소에는 다른 연약한 사람들의 관심을 갖지 않다가 그 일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온다든지 작은 손해가 끼칠 것 같으면 상황을 바꿔서 반응하는 모습을 가진 사람과 비슷해요. 그런데 오늘 칠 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불의한 재판장도 결국 여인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호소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 이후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고 부르짖고 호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여인이 끈질기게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가 열정을 가지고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문을 두드렸을 때 어찌됐든 간에 이 불의한 재판장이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었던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떠한 자에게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실까요? 오늘 우리는 여인의 이 비유 속에서 먼저 치유의 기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의 마음은 문제가 없으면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지 않아요. 형식적으로 기도하고요. 뭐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또 내가 직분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형식적으로 종교인의 모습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정말 문제가 있고 정말 이 여인처럼 사방을 둘러봐도 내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없다, 진퇴양난 사면초가의 환경 가운데 있는 성도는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혼신의 힘을 다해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를 외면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간절한 눈물의 이 간구와 부르짖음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몰아넣으실 때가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 출애굽, 즉 애굽에서 벗어나 자유와 해방을 경험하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진노의 멸망의 자녀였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자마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그들에게 있지 않아요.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떠한 일을 경험합니까? 마라의 쓴물을 통해 목의 가라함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홍해 앞에 놓여져 뒤에서 추격해오는 애굽의 군사, 넘실거리는 홍해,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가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막다른 골목에 하나님이 몰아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가지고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으실 때가 있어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들, 오늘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억울한 문제를 경험하고 있었던 여인의 문제를 들어줬는데 하물며 택하신 자들의 그 기도와 호소에 하나님이 외면하시겠느냐라는 거예요. 한 소녀를 소개합니다. 강진이라는 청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예요. 그런데 믿음의 어머니, 이 어머니는 날마다 눈물로 하나님께 새벽을 깨어 기도해요. 하나님, 이 아이가 청각의 장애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는데 분명 하나님이 허락하신 다른 재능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그런데 중학생이 된 이 딸이 티비 앞에 있다가 그 티비에서 춤추는 아이들을 보고 춤을 추는데 그렇게 잘 출 수가 없는 거예요. 엄마가 딱 박수를 치면서 야, 이거다. 그래서 이제 발레를 가르치기로 결심해요. 그런데 여러분, 발레, 발레는 음악 소리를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표현해야 돼요. 그런데 청각 장애를 가지고 있으니 이러한 장애를 가지고 있고요. 더욱더 이 어머니를 아프게 했던 것은, 아니 기도 듣지 못하는 애가 무슨 발레를 한다고 그 난리입니까? 라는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끈질기게 핀잔을 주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엄마는 낙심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딸에게 아름다운 재능을 주시고 그것을 발휘할 수 있게 하실 것이다. 결국 이 여인과 딸을 받아들인 한 선생님을 통해 발레 연습이 시작이 되었어요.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인내의 과정을 겪은 후에 이 강진이는 세계에서 최초의 청각장애 발레리나가 되어, 그리고 고 조승미 발레단의 수석 무용수로 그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조이발레 선교단 단장을 맡아서 이 춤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름답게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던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한 소녀를 통해 모든 사람에게 핀잔을 받던 이 소녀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사랑을 주는 하나님의 쓰임, 쓰시는 일꾼으로 세워졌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 칠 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 사랑의 보좌, 아, 사랑의 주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치유의 놀라운 기적은 바로 포기하지 아니하는 간절한 기도 속에 나타나는 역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외로움을 아십니다. 우리의 슬픔을 아십니다. 우리의 원한과 기도에 귀 기울이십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눈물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흘리는 눈물입니까? 여러분들에게 한숨이 있습니까? 탄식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탄식하며 한숨 짓고 계십니까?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들의 눈물의 의미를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왜 탄식을 또 한숨을 쏟아내는가를 주님은 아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 치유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여인을 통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의 기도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팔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믿음 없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기도할 때도 믿음 없는 기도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의 놀라운 비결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면 우리의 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과 다르더라도 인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못하니까 인내하지 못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무서운 병을 하나 들려간다면 조급병이에요. 조급병. 빨리빨리. 이것은 굉장히 나쁜 병이에요.
저는 나쁜 식습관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굉장히 빨리 먹어요. 그래서 아, 국이 딱 있으면 국에 그냥 보도 않고 그냥 밥을 말아가지고 그냥 후루룩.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뭐 반찬 하나를 만들어 놓고 그거 주면은 또 두 번째 뭐 다른 반찬을 만들려고 하는 순간에 밥을 다 먹어버려요. 이게 건강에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열 번 씹으라고 하는데 뭐 씹을 겨를도 없이 그냥 후루룩 마셔서 뭐 빨리 먹으면 한 이, 삼 분 내에 그냥 국밥 한 그릇 후룩. 또 뜨거운 거 엄청나게 잘 먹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뜨거운 것도 빨리 먹어요. 자, 알면서도 사실은 고쳐지지 않는 식습관인데요. 자, 우리의 신앙이 바로 그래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역사는 응답을 확신하고 낙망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러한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왜 우리가 기도를 포기합니까? 왜 우리가 기도하면서 낙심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요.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결과를 허락하셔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는 명령 앞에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순종했어요. 그러나 그에게 놀라운 믿음의 축복은 이십오 년 후에 하나님께서 아들 독자 이삭을 드리고자 했을 때 비로소 너희 믿음을 내가 보았다, 믿음의 조상, 축복의 조상으로 세워주셔요. 요셉은 열일곱 살 청소년의 나이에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에 팔려갑니다. 십삼 년 동안 엄청난 고생을 했어요. 그러나 십삼 년 후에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자기를 미워해서 팔아버렸던 형들, 그 형들을 사랑으로 풍성케 하고 자기의 민족을 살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 민족까지 기근 가운데 살리는 쓰임받는 일꾼으로 세워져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성도도 예기치 못한 고통을 경험할 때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불의한 재판관도 그 억울한 여인의 간구를 들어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택함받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이에요.
기도는 응답입니다. 그 응답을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역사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여러분, 병들었습니까? 치료되었다고 믿고 시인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믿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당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말은 마귀가 주는 거예요. 마귀는 절대로 할 수 없다, 안 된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소망으로 말씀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 하물며라는 말의 의미를 영어로 해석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How much more? 즉 얼마나 더 많이. 불의한 재판장은 과부가 귀찮게 했는데 그런데 그의 소원을 들어줬어요. 하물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기도를 얼마나 많이 응답하시겠습니까? 악한 불의한 재판장은 단지 과부의 눈물만 흘려도 그것에 대해 반응했는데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드린다고 한다면 얼마나 더 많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실까요? 하물며 how much more, 얼마나 더 많이, 얼마나 더 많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누르고 넘치도록 얼마나 많이 우리의 간구와 소원에 응답하실까요? 오늘 이 아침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오늘 과부의 이 호소처럼 간절한 기도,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믿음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삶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고 동일하게 아픔과 힘듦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기 주는 열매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요. 이 한 주간도 이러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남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